혈관 석회화 현상이란 혈액 중의 칼슘이 세포 사이에 노폐물과 함께 들러붙어 조직이 단단하게 굳어지는 현상으로 우리 인체에 여러가지 심각한 질병을 불러일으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웰빙 100세 시대 시사거짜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건강TV입니다. 이 영상은 세계 유수의 양심적인 의사들의 연구 논문을 바탕으로 소금은 생명의 시작이고 걷기는 행복의 원천이다 라는 건강보고서를 펴낸 저자가 참된 건강은 내 몸속 100명의 의사 NK세포를 활용한 면역력 증강에 있음을 많은 이웃과 나누고자 하는 사회공헌 방송입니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날마다 업로드되는 건강정보로 구독자님의 삶은 늘 지혜와 건강이 함께하는 행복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오른쪽 빨간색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그리고 왼쪽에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웰빙 100세 시대 건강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제 영상 시청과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오늘은 혈관 석회화 현상과 예방에 좋은 음식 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관 석회화 현상이란 혈관 내 칼슘이 정상적으로 이동되지 않고 칼슘이 각종 노폐물과 함께 혈관벽이나 장기의 세포에 침착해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혈관, 특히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 내부에서 석회화가 진행되면 동맥이 좁아지면서 관상동맥 경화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되며 이는 각종 심혈관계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어깨와 같은 근육에 오면 흔히 오십견이라고 하는 염증과 아울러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석회화 현상은 신체 어디에도 올 수 있는데 가령 관절에 오면 퇴행성 관절염이 생기고 심장동맥에 오면 관상동맥 질환이나 협심증, 심부전증 등으로 위험해집니다. 석회화 현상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위는 어깨인데 그 이유는 어깨 관절이 다른 관절에 비해 사용 빈도가 많고 가동 범위도 가장 넓기 때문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즉, 무리한 사용으로 손상된 힘줄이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석회가 침착됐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폐경 후 여성들에게 칼슘이 뼈로 가기를 희망하면서 칼슘과 비타민 D 복합제를 먹는데 이 칼슘의 과다로 인해 혈중 칼슘 농도가 높아지면 석회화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반대로 석회화는 칼슘 부족으로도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유가 많은 칼슘을 함유한 자연식품이니 완전식품이니 하면서 많은 사람이 즐겨 먹고 있습니다. 이 우유가 혈관 석회화 현상을 일으킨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흔치 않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실제 우유에는 칼슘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100ml당 100mg 이상의 칼슘이 있지만 우리 인체에 칼슘이 흡수되려면 적당량의 마그네슘이 있어야 하는데 마그네슘은 100ml당 3mg 정도로 턱없이 부족한 양이고 우유는 신선할 때는 약산성 식품이고 상한 우유는 알칼리 식품이라고 하듯이 건강을 위해 먹은 것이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빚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유 속 칼슘 흡수는 미미하고 도리어 뼈에서 칼슘을 빼내어 우리 몸을 알칼리화하는 데 사용하므로 골다공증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또한 적당량을 빼내는 것이 아니라 많은 양을 빼내어 쓰고 남는 것이 혈관 속을 떠다니면서 혈관벽에 침착하여 석회화 현상을 일으키는 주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울러 우유 속 칼슘이 우리 몸에 흡수되려면 마그네슘이 2대1 비율, 즉 칼슘 100mg이면 마그네슘이 50mg이 필요하지만 우유에는 100ml당 100mg이 칼슘이 들어있으나 앞서 말하듯이 마그네슘은 3mg 정도로 실제 흡수는 6mg이 전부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유를 마시는 사람이 병원을 더 자주 드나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몸의 산성화에 기인하여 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심뇌혈관 질환 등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 것은 엄연한 이치입니다. 진정 우유를 마시고자 한다면 마그네슘이 많은 음식을 곁들여 먹는 것이 현명함이라 할 것입니다. 전문의 또는 식품영양학자들이 축산업자들과의 모종의 커넥션에 의해 TV 등 매스컴에 출연하여 광고한 결과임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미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에서는 국민에게 우유 판매에는 마그네슘을 첨가하도록 법적 의무화되고 있으나 우리나라는 축산업의 재정부담과 제반 산업 붕괴를 우려하여 우유의 유해성에 대해 방치한 채 국민건강보험 우수성만 홍보하고 있는 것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칼슘이 부족하면 부갑상선 호르몬이 분비되어 뼛속의 칼슘이 혈액 안으로 과다하게 이동하여 혈관이나 근육에 침착됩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체질은 약알칼리를 유지하기를 힘써야 하며 칼슘의 과다와 부족은 혈관 석회화 현상으로 죽상동맥경화증과 오십견 또는 회전근개파열이라는 어깨 통증을 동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인체에 쌓인 칼슘을 녹이는 식품으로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비타민 K2로 이는 낫또나 청국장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D와 칼슘 등을 먹을 때는 비타민 K2를 꼭 곁들여 먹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마그네슘도 석회화 현상에 좋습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칼슘 조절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아서 경련, 떨림, 불안, 근육경색, 협심증은 물론 칼슘의 혈관벽에 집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많은 식품으로는 다시마, 톳, 콩, 아마란스, 해바라기 씨, 아몬드, 땅콩, 천일염 등을 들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도 칼슘의 혈액 이동에 도움을 주며 기타 많은 작용을 합니다. 칼슘을 섭취하고자 할 때 이상에서 언급한 비타민 D, 마그네슘, 비타민 K2와 함께 드시면 부작용 없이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좋은 것을 찾는다면 구연산이나 식초라 할 것입니다. 식초를 마시면 혈관과 근육에 들어가 칼슘을 녹여 배설시킨다고 합니다. 식초가 소화기관을 자극하므로 물에 희석하여 질 좋은 소금, 용융소금이나 죽염을 약간 추가하면 자극도 좋고 줄고 흡수율도 빨라진다고 합니다. 칼슘은 많아도 적어도 위험하므로 되도록 칼슘제보다는 음식으로 먹는 것이 좋고 음식으로 먹은 칼슘은 부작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평소 먹는 채소류의 주성분이 칼슘입니다. 비타민 D, 마그네슘, 비타민 K2, 식초 등과 곁들여서 칼슘을 섭취하기를 권하는 바입니다. 오늘은 혈관 석회화 현상과 예방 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삶에 쫓겨 방치하다시피 한 몸, 병이 와서 소문난 병원이나 유명한 의사가 병을 고쳐줄 것이라고 방황하지 말고 미리 내 몸 안에 100명의 의사를 활용한 자연치유력으로 천하보다 소중한 내 생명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부모, 형제나 친구, 심지어 의사 등 그 누구도 대신 아파주거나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전문이라는 라이센스의 소금 제한론에 속지 말고 저 넓은 바다가 썩지 않는 것은 3%의 소금과 파도 때문이듯이 질 좋은 소금 섭취와 걷기 운동으로 면역력을 높여 구독자님의 삶은 늘 건강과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더욱 멋지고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웰빙 100세 시대 시사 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건강TV였습니다. 많은 시청과 이웃에게 권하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